그릇 진열이 인테리어 되는 순간 공간 활용 이백 퍼센트 미친 수납력. BILIMO 주방 수납장은 정말 완벽한 선택이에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모던한 디자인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고 공간 활용도 뛰어나요. 삼 단 구조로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어 밥솥, 그릇, 작은 접시까지 모두 정리할 수 있답니다. 튼튼한 철제 프레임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물받침대와 자석식 도어는 위생적이고 편리하죠. 정돈된 주방 덕분에 더 쾌적해진 기분이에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BILIMO 정말 추천합니다. SPEEDBOX 다용도 수납 선반 정말 마음에 들어요. 주방 정리를 위해 구입했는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집 인테리어와 찰떡이에요. 조립도 간단해서 이십 분도 안 걸렸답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 덕분에 그릇과 조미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내구성도 뛰어나서 일상적인 사용에 전혀 문제없고 전선 통로가 있어 가전제품 배치도 편리해요. 심플하면서 실용적인 디자인이 주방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줘서 추천하고 싶어요. 셀린 원목도장 구백 수납장과 팔백팔십 상부장 세트 정말 추천드려요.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주방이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어요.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잡다한 물건들을 정리하기 딱 좋고 설치도 빠르고 간편했답니다. 오염방지 시트를 깔아주니 더욱 깔끔한 느낌이 드네요. 다만 서랍이 조금 뻑뻑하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품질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주방 인테리어에 변화가 필요하다면 이 제품으로 스타일리시하게 변신해보세요.